오, 카메라에서는 이렇게 복근이 선명하지? <laughs> 진짜 카메라에서는 왜 복근이 좀 잘 보일까요? 제가 어제 자기 전에 복근 운동을 좀 열심히 하고 잤더니 약간 선명해 보이네요. 오, 촬영하기 전날에도 열심히 복근 운동을 해야겠다. 어쨌든 오늘은 1월 1일이고요. 아침에 일어나서 공복 사이클 타주려고 꾸역꾸역 눈 뜨자마자 또 이렇게 운동복을 입어줬어요. 오늘 몸무게가 56kg였으니까 다음 주는 55kg대에 돌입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빨리 사이클 위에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예, 복근 보여서 <laughs> 기분 좋다. 초코야.
간식.
오, 찾아왔어. 바로 찾아왔어. 간식 준다고 바로 쳐다보는 건가? 안 돼, 기다려, 초코. 이거 이렇게 하면 진짜 예쁘겠는데? 근데 너무 슬프다. <laughs> 먹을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어.
다 야채만 먹어.
아니, 전 진짜 너무 배불러가지고.
응, 토마토 먹어. 각자 찍고 싶었는데 비쌌던 스튜디오를 해. 그러면은 나눠서 내면 싸지잖아요. 인원 추가금만 받으니까.
그냥 셋이 찍는다는 거에 의미를 둬서 어디 스튜디오든 무슨 컨셉이든 상관없어요. 다 그냥 저는 두 분이 하시고 싶은 거.
음,
그 배경 없이 깔끔하게 찍고 저희 셋이 부각됐으면 되겠다.
음.
진짜 날짜 언제로 할까요?
나는 세연이님한테 맞춰도 되니까 이렇게 찍어도 돼. 아니, 그러니까 이 포즈만. 세 명도 나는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많이 안 벗고 이 사람들의 얼굴도 예뻐 보여.
어우, 안 될 것 같아. <laughs> 이러면 포즈는 괜찮아.
아니 이렇게 말고 포즈 포즈 포즈.
아니, 배경이 너무 예쁘긴 하다.
바디도 있고
이거 지금 이거. 아, 이건 안 될 것 같아, 근데.
뭐 이것도 그냥 셋 해도 이건 여러 명이니까 안 되고 이렇게 세 명.
이런 것도 너무 예뻐. 저 근데 이런 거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이 흰색만 빼도 이렇게 셋이 되고 이것도 셋 되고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오, 되게 괜찮은데요?
이거는 여러 명일 때 크게 상관없는데?
이거 먹어봐도 돼요?
어, 먹어 먹어 먹어.
감사합니다.
나도 이거 한 개는 먹어야지.
어, 먹어봐 먹어.
쑥 냄새.
쑥 진짜 좋아하는데.
맛있어?
맛있다. 아니, 없을 수가 없게.
이걸로 먹어.
맞아요. 버터랑 설탕이랑 밀가루 들어간 거.
너무 맛있다.
오늘부터 개시했더라고.
맛있어.
오, 조금 빠졌다. 오늘은 1월 2일. 오늘 눈바디. 어제 살짝 체해가지고 저녁을 제대로 못 챙겨 먹었거든요. 오늘도 식단과 운동 내려놓지 않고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 오늘 눈바디 괜찮은 것 같아요. 나쁘지 않아.
생각보다 더 재수없더라고.
짠! 여러분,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1월 5일이에요. 오늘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눈바디 찍어보려고 이렇게 갈아입었어요. 아직 뱃살이 이렇게 좀 남았지만 이거는 남은 기간 동안 클린 식단이랑 유산소를 조금 많이 타면 조금 들어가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 이렇게 눈바디 남기고 아침 간단히 먹어볼게요. 짠! 여러분, 스윗밸런스에서 제가 스윗밸런스 스프터즈 1기였거든요. 스윗밸런스에서 이번에 새로 멤버십을 런칭을 했다고 해요. 스프터즈 1기로서 스윗밸런스에서 이걸 보내주셨어요. 실곤약 분짜 샐러드. 제가 이거 진짜 맛있게 먹었거든요.
진짜 맛있게 먹었는데 이걸 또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랩도 하나 보내주셨어요. Pulled pork barbecue. 얘도 정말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Spicy egg mayo. 이렇게 샐러드 3개를 같이 보내주셨고 이렇게 프렌드십 박스를 2개를 보내주셨어요. 이걸 한번 뜯어볼게요. 제가 sweet brown 샐러드 한창 또 다시어트 할 때 엄청 많이 먹었었는데 오! 프렌드십 1기. 제가 또 스포터즈 1기에 이어서 프렌드십 1기가 되었어요. 아, 이거 메모지랑 이거 볼펜, 펜? 그리고 너무 예쁜데 다? <gasps> 스티커야, 스티커. 우와, 어떡해. 윙? Yellow green. <laughs> Yellow green. 2022년 다이어리. 아니, 제가 이번 연도에 다이어리를 진짜 선물을 많이 받았어요. 이거 처음으로 스타벅스 제가 별을 다 모아가지고 크리에이티브 노트도 받았고, 이건 어떤 챌린지 참여해가지고 또 보내주셨고, 또 이거 인스타 인침님께서 이것도 <laughs> 다이어리를 보내주셔가지고 다이어리만 이번 연도에 4개예요, 4개. 아이패드에서 다이어리를 쓰고 있었는데 실제 노트로 다이어리를 4개나 받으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근데 이거 박스를 2개나 주셔가지고 한 개는 그냥 지인분한테 이거 선물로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예쁘네. 이거를 빨리 사진을 찍어야겠어. 저희 집 헬스장 가서 간단하게 뛰고 2차로 크로스핏을 다녀오도록 할게요. 그리고 오늘 점심으로는 제가 진짜 맛있게 먹었던 이거 분짜 샐러드 이거 먹어야겠어요. 그럼 일단 다녀올게요.
짠! 오늘 점심은 아까 아침에 언박싱했던 이거 실곤약 분짜 샐러드를 먹을 거예요. 패키지를 열어보니까 이렇게 실곤약 샐러드랑 이렇게 토핑이 올라져 있어요. 이거를 다 넣고 이게 샐러드 소스. 소스는 조금만, 제가 짠 거를 별로 안 좋아해서 딱 반만 넣겠습니다. 제가 단백질이 너무 부족한 것 같아서 여기 단백질이 11g밖에 안 들어있어요. 그래서 닭가슴살이랑 이거 오트밀 꾸덕쿠키 갖고 왔어요.
오늘 나가기 전에 도시락을 쌌어요. 오늘 이거 바모바 130g이랑 양배추, 그리고 방울토마토, 닭가슴살 집에 남은 거 조금 먹어주려고 이렇게 싸가려고요. 그리고 혹시나 저녁에 또 운동할 수 있으면 하고 끝나고 먹을 이거 오트밀 꾸덕 와플도 챙겨줬고, 단백질로는 제가 맨날 먹고 있는 이거 닭가슴살 스테이크 이거랑, 그리고 제가 하루에 2번씩 먹고 있는 황금구렁이. 이렇게 오늘은 도시락 싸서 갈게요. 1월 7일 눈바디입니다. 여기는 진짜 식단만이 답인 것 같아요, 뱃살은. 어제는 제가 너무 피곤해서 운동을 제대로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부터는 다시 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몸무게가 55.6kg 정도 나왔어요. 어제 진짜 푹 쉬어줬으니까 오늘 금요일도 진짜 빡세게 운동을 해서 이번 주는 다음 주대로 54kg 정도 몸무게를 보고 싶어요. 그럼 이제 아침을 간단히 먹고 쉬다가 운동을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고구마랑 닭가슴살 소시지랑 이거 커클랜드 그릭 요거트고요. 이거는 반숙란. 러닝 또 뛰고 크로스핏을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금요일이니까 오늘만 버티면 토요일, 일요일날 푹 쉴 수 있어요.
오늘 점심은 이렇게 이거 커클랜드 그릭 요거트랑 그 솔직담배 그 블루베리 치즈케이크 에어프라이어에다 구워서 왔고, 이거 통밀빵 한 조각. 이거 너무 배고파서 한 입 물었어요. 그리고 이거는 저번에 스윗밸런스에서 보내준 그 pulled pork? Pulled pork 랩이에요. 이거 소스에다 이렇게 찍어 먹으려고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빨리 간단히 먹고 편집을 조금 하다가 출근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맛있게 먹을게요.